그때 홍장원 차장이 이런 얘기를 했죠. 원장님, 비상계엄에 대해 사전에 알고 계셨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고, 증인이
제 기억은 원장님 이거 언제 하셨어요? 였습니다.
아, 이거 언제 하셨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증인이 뭐라고 대답했어요?
뭐 그런 걸 물어보냐고 했습니다.
그랬죠.
네.
예, 그러니까 그때 증인의 기분은 어땠습니까?
<laughs> 좀 엉뚱한 질문이고 사실 뭐 맞지 않는 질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쭉 회의를 하고 이제 그 하여튼 좀 여러 가지 이제 업무에 관한 얘기를 하고 회의를 마쳤죠.
예.
회의가 끝났는데 이제 홍장원 차장이 쫓아왔죠. 뒤를 따라왔죠.
네, 몇, 몇 분 있다가 다시 왔습니다.
증인의 뒤를. 예. 그때 그 홍장원 차장은 이렇게 얘기, 얘기를 해요. 대통령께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대통령께서 원장님이 미국 출장을 가셨는지 아셨나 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얘기를 했는데 증인은 그 당시에 뭐라고 대답을 했나요?
저는 그 딱 부러지게 뭐 얘기했던 기억이 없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지 다 들어보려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말 없이 가만히 계셨다는 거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홍장원 차장이 다시 얘기를 합니다. 대통령께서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합니다. 라고 얘기를, 그런 얘기 했죠.
그렇습니다.
증인이 대답을 했나요?
무슨 얘기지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답은 안 하셨죠.
음, 아, 그 다음에 이어서 그 홍장원 차장이 근데 뭐 추가 지침을 주실 게 있느냐고 물어, 물어봤고, 그래서 제가 아까 정무직 회의에서 얘기한 대로 각자가 어떤 일을 비상계엄 하에서 국정원이 하게, 하게 되었는지를 보고 내일 아침에 논의하자고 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합시다라고 답을 합니다.
그, 그 앞에 홍장원 차장이 한 번 더 얘기를 하죠. 방첩사가 이재명, 한동훈을 잡으러 다닙니다.
아, 그 앞이 아니고요. 저 재판관님 저기 이제 저한테는 처음에 와서 대통령께 전화를 받았다.
나, 그 다음인가요? 네.
그 제가 이제 궁금하죠. 뭐 무슨 말씀을 하셨나 했더니 이어서 뭐 방첩사를 도와주라고 했다. 저는 뭐 도와주라고 했다고 기억하는데, 그래서 말씀처럼 저는 이제 듣던 얘기고 또 비상계엄하에서 방첩사를 우리가 도와줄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아, 그럼, 그럼 뭐 놀랄 일은 아닌데, 다만 대통령께서 일 차장한테 전화하신다는 얘기를 처음 들었기 때문에 저 속으로는 굉장히 궁금한데, 제 성격이 또, 제 성격이 그렇습니다. 대놓고 어떻게 하다 대통령 전화를 받았냐라고 물어보는 성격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들었고 나중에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고 생각했고요. 그다음에, 그다음에 그 이제 조금 있다가 이어서 뭐 안색 얘기를 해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안색을 쭉 살폈는데 어, 뭐 생각이 복잡하시다고 했나, 하여튼 뭐 뭐라고 표현을 하면서 근데 혹시 더 지침을 더 주실 게 있느냐고 라고 얘기해서 제가 아니 뭐 더 줄 거 없고 정무직 회의 때 얘기했던 거하고 같다라고 뭐 좀 설명을 했겠죠. 설명을 했더니 정말 그때는 좀 뜸을 좀 들인 다음에 근데 이재명 한동훈 오늘 밤에 좀 잡으러 다닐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해서 이건 또 갑자기 무슨 소리냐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갑자기 튀어버렸습니다. 비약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게 뭐 우리하고 상관도 없는 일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럴 것 같지 않고 그래서 제가 보면서 어 아니 그 그리고 이제 지금같이 엄중한 시기인데 원장하고 차장이 뭐 이런 좀 이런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좀 어울리지 않는다, 맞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내일 아침 회의 때 다 우리 국정원이 하게 되어 있는 일을 의논을 하는 거로 하자. 뭐 더 할 얘기가 있으면은 그때 가서 하라고 하고 얘기를 했더니 좀 저 얼굴을 보고 있다가 일어나서 나갔습니다. 그겁니다. 그리고 저한테 방첩사가 잡으러 다닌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잡으러 다닐 것 같습니다. 그런 일이 생길지 모르겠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어 뭐 위치 추적이라든지 방첩사령관과의 통화라든지 어떤 명단을 받았다든지 그 명단이 이거라고 보여준다든지 이런 얘기들이 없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자, 저, 그, 이제 그날, 그 이십이 시 삼십 분에 정, 국정원 정무직 회의를 하기 전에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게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가, 어, 텔레그램 전화로 이십이 시 삼십 분에, 그러니까 한 시간 전이죠. 이십이 시 삼십 분에 조지호 경찰청장에게 전화를 해서 체포 대상자 열네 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위치 추적을 부탁했다. 그 여인형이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연락을 받은 조진호, 조지호 경찰청장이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저 여인형 사령관한테서 전화가 왔는데 메모를 좀 해달라고 얘기를 했다. 자기한테. 그래서 조지호 경찰청장이 어, 준비되었다라고 하니까 사람 이름을 불렀는데 열다섯 명 이름을 불렀다.
어, 가장 먼저 불렀던 것이 이재명, 그리고 우원식, 박찬대, 정청래, 김명수, 권순일이라고 했고, 또 다른 이름을 불렀는데 김동연이라고 해서 경기도지사냐 이렇게 여인형한테 물어봤더니 김동현이다. 이재명 무죄 선고한 판사다. 이렇게 여인형이가 얘기를 했고, 여인형이가 이 사람들을 체포할 건데 위치 파악을 좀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부탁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지호 청장이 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 다음에 그 텔레그램 전화가 한 번 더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통화를 해서 굉장히 급하게 한동훈 추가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시간이 언제냐면 어, 이십이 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입니다. 그런데 이 전화를 받고 조지호 청장이 어떻게 했냐면 협조를 안 해줬어요. 그러니까 바로 거절하지는 않고 그 협조를 안 해주고 그냥 아무런 조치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조지호 청장의 이야기고요. 그런데 이제 그, 그 다음에 이제 그 홍장원과 여인형이 이제 통화를 한 게 삼십 분 후인 이십삼 시 공육 분입니다. 그때 이 분 사십칠 초간 통화 기록이 있어요. 이제 그때 오늘 쭉 얘기한 열네 명 명단 불러주고 위치 추적 협조해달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십삼 시 삼십 분에 그 정무직 회의가 있었고, 회의 끝나고 증인한테 가서, 증인한테 가서 이제 그, 그 이재명 한동훈 잡으러 다닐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시간 순서대로 쭉 이렇게 놓고 보면은 그 지금 이 홍장원 차장이 그렇게 한가하게 증인에게 얘기했을 것 같지가 않아서 그 증인이 들은 내용이 그냥 정말로 그냥 증인이 이렇게 듣고 나서도 이렇게 그냥 뭐 내일 얘기합시다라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밖에 얘기를 안, 한, 안 했나요?
그 재판관님, 제가 이 부분을 아주 정확하게 기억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엄정한 법정에서 다른 말씀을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진실대로 제 기억대로 그대로 말씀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한 가지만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면, 말하자면 큰 비밀을 이제 말 얘기를 했다면 그런 비밀이 하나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큰, 그렇게 큰 비밀이 생겼는데 제가 홍장원 차장을 어, 교체하자고 대통령께 건의드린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을 겁니다. 근데 제가 정치적 중립을 이유로 해서 교체 건의를 드렸습니다. 그걸 보면, 그걸 보시더라도 만일에 홍장원 차장이 저한테 자세히 얘기를 하고 어, 했다면 제가 보기에는 교체 건의하기 상당히 어려웠을 것이다. 그것만 봐도 아, 그건 아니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 김대우라고 그 방첩사의 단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그 실제로 국회로 갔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은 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이제 말씀하시기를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으로부터 명단을 받았다면서 그 김대우 단장에게 수첩에 받아 적으라고 하였습니다. 어, 그런데 그게 뭐 이재명, 한동훈, 우원식, 김어준, 박찬대, 조국 등의 이름이 기억이 나는데 열네 명이었습니다. 어, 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그래서 이런 걸 보, 그, 이런 것들도 보면은 그 여인형 방첩사령관 입장에서는 그 홍장원 차장에게 그런 통화를 하지 않았, 그, 할 필요성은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하여튼 증인 생각으로는 홍장원 차장이 그렇게 심각하게 얘기한 게 아니다.
그날 밤에 있었던 일은 제가 진실대로 말씀을 드렸고, 만일 홍장원 차장이 얘기한 대로 얘기를 했으면은 제가 지침을 내리고 같이 남아서 공관에 퇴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마 사무실에 나와서 뭔가 일을 하거나 아니면 뭐 뭔가 결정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가 말씀, 말씀드린 그대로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알아듣기 어려운 방법으로만 얘기를 했고, 그 이상 얘기를 하지 않았다는 말씀과 그거를 처음 제가 이런 일이 있다는 걸 알, 그렇게 얘기한다는 걸 알게 됐던 건 십이월 육일 오전이라는 말씀. 그리고 만일에 그런 좀, 어, 그런 비밀스러운 얘기를 제가 들었다고 할 것 같으면 그러면 그건 제가 홍장원 차장 교체를 건의하기 굉장히 힘들었을 거라는 거. 그리고 만일 그게 사실이라면 어찌 보면 국정원장인 제가 교체가 될, 될 일일지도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앞뒤가 맞지 않는 말씀이고, 그래서 저는 제가 기억나는 대로 쭉 말씀을 드렸다라고 하는 좀, 좀 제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갑 제사십사 호증의 삼 증거로.